안녕하세요, 재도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종합연습 4번 문제입니다. 4번 같은 경우도 그냥 예전에 풀었던 예제문하고 되게 유사하기 때문에 응용해서 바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시죠. 자, 바로 풀이 진행하겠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옛날에 비슷한 예제문을 그려봤던 적이 있을 거예요. 여기는 이제 큰 지름을 먼저 진행을 할 건데, 지름 62, 지름 92.8 두 개를 만들 겁니다. 지름 64랑 같은 동심으로 지름 92.8 해서 만들어 줍니다. 그리고 이 센터로부터 오른쪽으로 64mm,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72mm를 가줍니다. 그다음 여기도 반지름 20짜리와 여기는 이 조그만한 요게 뭐냐면 20.8입니다. 지름 20.8을 그려줍니다. 그리고 이 선을 여기 사분점을 과감히 끌어서 여기도 과감히 끌어서 트림으로 선정리를 하게 되면 자, 요런 식으로 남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원을 같은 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선으로 연결을 해서 선 정리를 하게 되면 자, 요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여기 부분은 이제 필렛을 쓸 겁니다. F Enter, R Enter 32를 써서 클릭, 클릭, 엔터, 클릭, 클릭 이렇게 해서 완성을 시켜주고, 이 다음은 옛날에도 이런 비슷한 예제문이 있었죠. 라인으로 여기 51도, 그리고 여기는 또 39도와 10도까지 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. 각도 51도로 해서 과감히 빼주고, 각도 총 100도죠. 100도로 해서 과감히 빼주겠습니다. 그리고 일부러 자주빛으로 또 표현을 해줄게요. 이 센터로부터 반지름 80짜리를 그려주고, 예전에 썼던 기능으로 이렇게 다 지운 다음에 이 두 개의 선은 삭제할 겁니다. 여기서 이제 7.2의 반지름과 엔터 클릭 엔터, 여기는 반지름 16짜리 엔터 클릭 엔터 해줍니다. 그리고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7.2로 얘를 위 아래로 띄워주고, 다시 오프셋 간격 띄우기로 16mm로 위 아래 띄워주는 겁니다. 불필요한 선을 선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모습을 갖춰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fillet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fillet으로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끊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당황하지 말고 연장을 해서 이렇게 메꿔줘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라인에 탄젠트를 써서 여기, 여기 이렇게 해서 smooth하게 만들어주면 이 예제문이 끝이 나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풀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탄젠트 구속을 좀 잘 사용하는 기법과 그리고 TTR을 어떻게 쓰는지를 응용해서 보신 겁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된 거고, 이제 나머지 5번하고 6번 두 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두 개까지 마저 하고 그렇게 해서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